아니 신입 이거 지금 구대리 언제 온대? 왜 이렇게 안 와 지금? 지금 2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몇 시야 지금?
아, 제가 카톡 해보겠습니다.
아니 구대리 지금 몇 시인가 지금?
아유, 죄송합니다. 저 지하철이 막혀가지고.
아, 일찍 일찍 다니자. 회의 시작하기 전에 자네들 어제 잘 들어갔나?
아, 네, 잘 들었습니다. 네, 회식 너무 재밌었습니다. 다시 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신입들은 막 회식 이런 거 싫어하던데.
아, 너무 좋습니다. 저는 매일매일 회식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 그래 그래, 오늘도 하자 그러면. 아주 좋아.
하하.
그러면은 구대리는 어제 집에 어떻게 갔지?
대리 불러서 갔습니다.
구대리 대리가 대리 불러서 집에 간 거네?
<laughs> 아, 너무 웃깁니다.
신입은 어떻게 집에 간 거지?
택시 타고 갔지 말입니다.
구대리 대리가 어제 대리 불렀으면 좀 신입 좀 데리고 가지.
아유, 요즘 애들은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귀여운 신입, 오늘 점심 뭐 먹을까?
롯데리아 먹고 싶습니다.
롯데리아에서 뭐 먹을래?
대리버 먹고 싶습니다.
대리 부른 구대리 대리가 신입 데리고 롯데리아 가서 대리버거 사와.
아, 아.
아니 신입 그렇게 웃긴가?
하지 마세요. 너무 웃겨요.
오, 좋아 좋아, 오케이.
다녀오겠습니다. 아씨, 진짜 지각이 하네 진짜.
구대리 대리님 혹시 롤 티어가 어떻게 되십니까?
나 실버.
저 다이아인데 유유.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거야?
구대리 대리님 혹시 저한테 롤 대리 받으실 겁니까?
좀 미친 새끼가. 야, 넌 내가 우습냐?
구대리 대리님 왜 저를 데리고 이러시는 겁니까?
너 사회생활 안 해봤어? 너 군대도 안 갔다 왔지?
저 갔다 왔습니다.
어디 나왔는데? 나 해병대야.
저도 해병대 나왔습니다.
요즘 해병대 개 빠졌네. 나 1200기야. 너 몇 기인데?
저 1199기입니다. 이 새끼야!
아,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
구대리가 제 군대 후임이지 말입니까?
근데 왜 머리를 박고 있어?
저보다 한 기수 차이 나가지고 해병대 나왔습니다.
그럼 뭐 어디 나왔는데? 해병대? 나 UDT인데?
UDT면 그 해군 특전사 아닙니까?
우리 동네 특공대 공익. 그러면 이제 그 구대리 대리가 데리고 가서 어제 대리 부른 구대리 대리가 그러면 대리 부른 구대리 대리가 롯데리아 가서.